네, 우리 소버린 자체 독자 AI 모델을 만들고 그 모델을 가지고 국민이 체감하는 AI 서비스를 만들어 나가겠다는 겁니다.
핵심은 그런 거잖아요. 앞으로는 AI라고 하는 게 지금도 많이 쓰는 사람이 많긴 하지만 앞으로는 그냥 이게 일상 삶 속에서 옛날에 우리가 산수하듯이 물건 세고 뭘 거래하고 하려면 산수를 배워야 되는데 산수를 안 배우면 피곤하잖아요. 앞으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게 너무 일상화돼서 그냥 사람들이 일상적인 사고, 판단, 행동 이게 다 쓸 거 아닙니까?
네, 맞습니다.
네. 모든 국민들한테 한글 가르치고 산수 가르치듯이 사실은 AI를 익히게 해야 되잖아요. 그죠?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쉽게 배울 수 있고 하여튼 이런 환경을 만드는 거. 이게 핵심이죠.
네, 맞습니다.
전 국민이 지금은 돈을 주고 써야 되는 상황인데 물론 뭐 아주 극히 일부 기능을 무료로 시범적으로 쓰지만 그건 제대로 쓰는 게 아니고 모든 국민들이 제한 없이 일정 수준의 AI를 일상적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우리 독자 AI를 갖춰야 되고 국민들한테 그걸 다 제공해 주려면 꽤 비용이 들 테고 언제쯤 가능할 것 같습니까? 그냥 100% 제한 없이 접근할 수 있는 상황, 비용은 다 문제라고 기술적으로 언제쯤 가능할 것 같습니까?
사실 뭐 이건 기업하고도 좀 협의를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. 다만 저희가 이제 지금 생성형 AI, 이런 AI를 가장 많이 쓰는 그 사람들이 대학생들, 학생들입니다. 그래서 학생들하고 취약계층이 먼저 좀 쓸 수 있게 하고요. 이런 민생 AI 프로젝트를 통해서 국민이 실제 체감할 수 있는 서비스를 먼저 내년도에는 제공을 하고자 합니다.
내년에?
네.
얼마 안 남았네요.
내년 모든 서비스를 한 번에 제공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10개 저희가 지금 프로젝트를 설정하고 있는데 내년 상반기에 4개 정도를 먼저 시작하고 단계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.
혹시 그 10개가 뭔지 뭐 누가 얘기해 줄 수 있어요? 실무국장이든 누구든.
예, 그 과기정통부 정보통신정책실장입니다. 저희가 이제 10개 프로젝트를 각 부처에 수여를 받아서 했고요. 전문가 검토를 통해서 이렇게 선정했는데 그 10개는 이제 AI 국세정보 상담사, 예, 국세정보 상담사가 되겠고요.
국세.
두 번째는 이제 농산물 알뜰 소비 정보 플랫폼.